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우아금문견덕수지원내열애진실의계 법장지나 옴마라나 말하다 옴마라나 말하다 옴마라나 말하. 불설아미타경 여시영문일시불 제사이국 기수급 고도근 여대비구중 1252인구 계시대하란 중소지식 장로사리 불마목건연마가섬마가전연마 구체라 이바다주리반타가 난타난타나우라 교범바제 빈두로 파라타가주타이 마하급빛나바쿠라 누루타 여시등지대지자 병제보살 마하살 문수사리 법왕자 아일다보살 건타제보살 상전진보살 여여시등 제대보살 급석제왕인등 무량지천대중구 이시불고장로사리불 종시서방과 신만억불토 유세계 명활극락 기토유불호아미타 금연제설법 사리불 피토하고 명예극락 기국중생무유중고 단수제락 고명경락 구사리불극락 국도 칠중난순 칠중남마 칠중앙수 계시사보주자비오시고 피국명의극락 구사리불극락 국토유칠보지박팔공덕수 충만기중기저순리금사보지 사변계도 금은유리 파려합성 상윤우강여기 금은유리 파려자거적주 만호 이염식지 지중열아대여그루 정색 정광 황색 황광 적색 적광 백색 백광 미묘향결 사리불극락 국도성치여시공덕장업 우사리불 피불국토 상착천학 황금미제주야 육시우천만다라와 기도중생장이 정단가기의욱성중묘와 공양타방 10만억불 즉기식지 환도봉국 반사경행사리불극락국토 성취여시공덕장 부처사리불피국 상류종종기묘잡색지소 백합공작 앵무사리 가름빈가 종묘공명지조 시제중조 주야육시 수라음 기음 연창고분 무력 칠보리본 팔성도분 여시등법 기토중생 문시음이계실령불령법념성 사리불려물리차조 실시제보 소생소이자 피불국토 무사막도 사리불기불국토 무상무악도지면 화왕유실기재중도 개시암메타불용령법음 설유병화소작 사리불피불국도 미풍치둥제보왕수 극보라마 출미묘비어백천종악동시구장 문시음자자연계생염불염법염성지심사리불기불국토성취여시공덕장음 사리불어여예우나 비불라고 호아미타 사리불 비불강명무량 조시방국무소장의 시고호이아미타 우사리불 비불수명급기인명무량 무변나승지급 고명아미타 사리불 아미타 불성불일의 금십급 우사리불 비불유무량 무변성문제자 개하라한비세산소지소능지 제보살중역부여시사리불 피불국토성취여시공덕장음 우사리불극락국토중생생자계시아비발치기중다요일생보처기수심다비시산수소능지계단가이무량무변나승지설 사리불중생문자흥당발언 원생피국소이자 등려여시 제상선인 부해일처 사리불 불가이소 선근복덕 기년극생피국 사리불약유 선남자 선여인 문설 아미타불 집지명모 약일일 약이일 약삼일 약사일 약오일 약육일 약칠일 일심불날기인 임명종시 아미타불 연예성중연재기전 신종시 신부전도 즉득왕생 아미타불 극락국토 사리불락연실이 고설차은 약유중생 문시설자 응당발언생피국토 사리불야금자 찬탄아미타불 불가사의 공덕지리 동방정류아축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강불 묘분불 여세등강가사수지불 가거기국출강장설상 변고 삼천대천세계설성실은 여등중생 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일체제불소념경 사리불 남방세계 유일월 등불 명문광불 대염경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여시등강하사수지불가흑이국 출강장설상변부 삼천대천세계설성실은 여등중생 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일체지불소념경 사리불 서방세계 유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 여세등강하사수지불가흑이국 출강장설상변부 삼천대천세계설성실은 여등중생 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 일체제불소념경 사리불 북방세계 유염경불 채성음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 여세등강하사수지불가흑이국 출강장설상변부 삼천대천세계설성실은 여등중생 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 일체제불소념경 사리불 하방세계 유사자불 명문불 명강불 달마불 법당불 지법불 여세등강하사수제불가흑이국 출강장설상변부 삼천대천세계 설성실은 여등중생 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 일체제불소념경 사리불 상방세계 유법원불 수강불 향상불 양강불 대염견불 잡색보화음신불 사라수강불 보화덕불 견일체어불 여수매상불 여세등항가 사수제불가거기국출강장설상 변부삼천대천세계설성실은 여등중생당신시칭찬 불가사의 공덕일체제불소념경 사리불러여예운하고 명예일체제불 소념경사리불약유선남자 선여인 문시경 순진자 금문제불명자 시제 선남자 선여인 계예일체제불제 소념 개득불태전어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시고사리불여등 개당신수아급제불소설사리불약유인이발언 금발언 당발언 육생감이타불국자 시제인등개득불태전언육따라 삼맥삼보리 업비국도야기생약금생약당생 시고사리불제선남자 선여인 약유신자 응당발언 생피국도 사리불 여아금차 칭찬제불 불가사리공덕 비제불등력 칭찬하 불가사의공덕 이작시연서가 문의불능의 심난이우지사 능어사바국토 다각세급탁 견탁 번내탁 중생탁 명탁 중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위제중생 설시일체세간난신지법 사례불당지아오타각세행찬한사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일체세간설찬한신지법시 이해심나 불설차경예 사리불급제 비구일체세간 천인나수라등 문불소설 환희신수 장래이거 하니라. 개경계 무상심심임묘법 백천만금난조우아금문견득수.